집 떠나와 열차 타고. <laughs> 아, 그냥 기타는 왜 이렇게 어렵냐. 안녕하십니까. 오늘 소개할 차는 지프의 글라디에이터 검투사라는 한국말이 있지. 4.5인치의 39 스펙이야. 글래디에이터에서는 한 듯 안 한 듯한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오버 스펙 중에 하나다. 그리고 우리 저변편에 보면은 폭스 사장님의 좋아하기보다는 이제 필요한 구성품에 이 차가 어느 정도 들어가 있다. 그거 이따 내가 설명을 한번 해줄게. 이 차는 다시 한번 4.5에 39야. 4.5를 하게 되면은 어떤 게 들어가야 되고 어떤 제품이 필요한지 간략하게 설명해 줄게. 일단 뭐 앞범버는 개인 취향, 3piece라고 하지. 근데 차주가 정성스럽게 여기 와가지고 랩토 도장을 했어. 이 랩토라는 거는 이제 그 기스나 이런 거에 되게 강한 재질의 페인트지. 셀프 도색했어, 자기가 직접. 우리는 1급 공업사 모든 모터스라서 이런 걸 칠해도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. 1급 공업사입니다. 여기 와서 딱 했고, 신형 그릴. 이건 이제 너도 나도 많이 해가지고 이제 식상하긴 한데 그래도 해놓으면 이쁘다. 왜냐면 이게 좀 더 입체감이 있거든. 그리고 도색도 잘 나왔지. 1급 공업사 모든 모터스에서 한 도색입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요즘 핫한 슈퍼 윈치, 요 윈치가 들어가 있지. 요거 우리 친한 사장님이 보시면 아주 좋아할 거야. 슈퍼 윈치인데 이게 12,000파운드거든. 힘도 좋고 그 다음에 알루미늄 케이스라서 부식이나 이런 게 잘 안 돼. 그리고 힘도 어느 정도 잘 나와주고, 그 다음에 멋있잖아. S. 여기 보면은 S라고 돼 있지. 아, 오늘 밤에 찍는 영상이라서 좀 양해를 해 주십시오. 예, 슈퍼 윈치의 S, 시너지 S. 이 랭글러들은 S라는 글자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. 요 요즘 핫한 윈치 중에 하나입니다. 순정 휀다. 이 차가 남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스탠스 휀다를 지금 제작 중에 있거든. 그거를 끼기 전에 일단 임시로 끼고 있는 거야. 돌출은 시키면 안 되거든. 법적으로 문제가 되기 때문에 돌출은 안 되고 딱 그 선에 딱 맞춘 스펙이야, 현재로서는. 근데 나중에 스탠스 휀다로 변할 거야. 그래서 여기 잠깐 대기하고 있는 거지. 그 다음에 우리 딜러사인 BF 굿리치 KM3 MT 타이어. 여기 써있네. Mud terrain. off나 mud나 이런 임도길에 아주 좋은 타이어지. 퓨엘사의 코발트라는 beadlock 휠이야. 보면은 여기 핸들샥 ATS라는 저 핸들샥의 최고봉 저게 장착돼 있고, 4.5인치로 하게 되면 무조건 track bar는 해줘야 되고, sway bar link 요게 되게 중요해. 일자로 되게 되면은 주행감이 정말 좋거든. 왜냐면 이 stabilizer sway bar라는 게 이렇게 좌우로 잡아주고 있는데 그게 짧게 잡아줄수록 강성이 나오거든. 그러면은 지면으로 누르는 힘이 더 세져. 그렇게 되면은 타이어 접지가 더 잘 되지. 그 다음에 요번 차는 테라플렉스의 4.5인치 스프링이 장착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우리 폭스 마음의 고향 폭스 reserve shock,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이렇게 reserve shock이 되어 있다. 테라플렉스라는 암대로 세팅하게 됐고, 폭스 사장님이 말씀해 주셨던 요 암대 relocation kit, 그 키트인데 이게 4.5로 하게 되면은 암대로도 충분하긴 하지만 설치해 줌으로써 geometry를 더 맞출 수가 있거든. 그럼 약간의 long arm 효과가 나. 그래서 그거를 해주면 더 좋다. 4.5는 저걸 해주면 더 좋아. 무조건이야. 저거는 거의 필수 상품이라 할 수 있지. 요즘에 또 요거 많이 해. 요거 이제 랭글러들은 요거 부식이 잘 되거든. 그래서 이 친구도 미국 국기가 그려져 있는 도어 힌지, 요거 생각보다 많이 안 비쌉니다. 근데 미연에 방지해주면 훨씬 익스테리어 효과도 나고 부식 효과도 미연에 좀 방지할 수 있다. 요거는 추천 상품. 꼭 해주십시오. 그 다음에 이제 뭐 전동 스텝은 너도 나도 다 알잖아. 이제 지겹다 이제. 이거 안 달린 차가 있냐? 안 달린 차 있다. 폭스 대표님 차. 내 차. 대표님들은 이걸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저기 또 멀리서 들려요. 돈이 없어. 나도 없어. 예, 돈이 없대요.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OMU라는 요런 포인트, 요 손잡이 커버 요것도 넣어줬고, 이거 멋있지? 카본으로 돼 있고. 그 다음에 이 친구 또 캠핑을 좋아해. 이제 요런 발판 OMU사 거를 이번에 세팅하게 됐지. 요게 또 요런 거거든. 요렇게 딱 올라가면 또 지붕 올라갈 때 요걸 또 밟아주면 좋거든. 야, 올라가 볼게. 야, 야! 내가 요즘 100kg 넘어가는데, 야, 내 몸무게가 버틸 정도면 된 거잖아. 그지? 야, 씨. 요건 도어 힌지 발판이라고 하지. 요거는 요즘 뭐 퓨리라는 회사도 있고 OMU라는 회사도 있고 뭐 기타 상품이 많습니다. 근데 요즘 뜨고 있는 게 OMU. OMU는 이제 요 카본 요런 디테일을 좀 넣어줬어. 그리고 이 차는 4.5인치야. 높이가 생각보다 높아. 다들 아실 거야, 제 키가 몇인지. 제 키보다 이만큼이 더 높다. 근데 어디 주차장이고 어디건 다 들어간다. 거의 국민 스펙이, 글래디 치고는 거의 국민 스펙이 돼가고 있는데, 3구 타이어를 껴서 더 올라가는 점도 있지만 어딜 가도 훌륭하다. 간섭도 없다. 피해도 없고. 근데 차가 딱 보면 크잖아. 엄청. 아주 좋아. 그리고 바란스를 옆에서 보면은 되게 잘 나와요. 4.5에는 3구가 답이다. 우리 저번에 시너지 편 이벤트에서 3인치는 37, 4인치는 39, 4.5나 4인치나 뭐 그놈이 그놈이긴 한데 회사별로 스프링 높이가 다 좀 틀리긴 하거든요. 얘를 봤을 때 얘는 4.5인데 39를 세팅했지만 거의 4인치에 39나 4.5에 39나 거의 똑같다. 근데 비율이 정말 잘 나와. 웅장하고 멋있잖아. 글래디는 뭐 뒤에 rear arm대를 안 해도 된다는 말이 있다곤 하지만 그래도 해주면 더 좋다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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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 좌우로 돼 있습니다. 그걸 꽂아서 대우 각도나 피니언 각도를 맞춰서 geometry를 맞춰주는 게 좋다. 그래야 뒤에 짐을 싣건 뭘 하더라도 바운스를 하던 스프링의 특성의 장점이 나올 수 있다. arm대 안 해도 돼요. 근데 타봐. 하고 안 하고 차이는 분명히 납니다. 그리고 조만간 이제 출시될 이제 스탠스 high top 글래디 버전도 나올 거예요. 이 지금 여기 있잖아요.
이만큼 올라갈 겁니다. 차에서 1도, 2도 몇 센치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1cm가 사람 잡고 안 잡고도 있고 1도가 사람 잡고 안 잡고도 있어요. 그거 명심해야 돼요. 그리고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사장님 회사의 제품입니다. TRC라는 rack 전문 회사거든요. 천안에 계신 사장님. 예, TRC, 요 TRC. 여기 옆에도 글라디에이터라고 멋있게 써놨네요. 이 사장님네 제품은 특징이 뭐냐면 부식이 잘 안 일어나. 되게 오래가. 글래디에이터를 나도 운영을 해봤지만 이런 rack들이 좀 부식이 취약해. 요 사장님네는 요런 포인트나 이런 것도 이렇게 되게 랩터로 도색되는 것 같은데 되게 오래 가고 잘 돼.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생긴 취향이잖아. 원하는 모양도 있어. 뭐 low rack, high rack. 근데 멋있어. 글래디에이터에 잘 맞게끔 잘 만드시는 분 중에 한 분이신 것 같아. TRC rack입니다. 그게 또 달려있고, 이 친구는 캠핑을 이제 가려고 하거든, 아들하고. 그래서 이 차를 전에 더 좋은 차를 탔던 것 같은데, 뭐 요것도 달아놨네. 베드 스텝입니다. 예. 요게 있고 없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한번 접고 이렇게 하면 펴지고. AMP 리서치라는 미국 회사 제품이거든요. 오프 갔을 때는 좀 불리해. 왜냐면 이렇게 접어놓고 돌에서 빵 치면 이렇게 다거든. 근데 평상시에는 정말 유용한 제품이다. 왜냐면 이거를 이렇게 밟고 올라가거나 어디 할 때 편하다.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나게 나. 구조 변경 받아져 있습니다. 예. 신고해! 우리가 이겨! 모든모터스에서 구조 변경 받은 차입니다. 예. 그리고 뭐 이게 이 친구는 또 요거 베드 커버라고 하지. 슬라이드로 되는데 지금은 잠가놔서 안 되는데 이렇게 딱 당겼다 놓으면 쭉 말려 들어갔다가 요거 줄로 이렇게 짜가바 당기면 딱 잠기고. 그 다음에 이 차는 가변 배기가 돼 있다. 겉으로 봤을 때는 배기가 전혀 안 된 것처럼 보이지만 살짝 꺾어보면은 내가 응용해 가지고 가변 배기를 했다. 가변 배기가 어디냐면은 저기 있어. 보이지? 가변 배기. 대테대테 그냥 다 보인다. 저기입니다. 저게 가변 배기입니다. 아이고, 이 차는 geometry를 위해서 테라플렉스 rear track bar bracket을 설치했고 에보사의 rear track bar를 장착했습니다. 예, 이렇게 되면은 잘 보여. 여기가 이렇게 수직으로 되는 거, 수평, 수평, 일직선으로 이렇게 돼야지 좌우 털림이 더 잘 잡아준다. 그리고 이 차는 여기 보이냐? 여기 보일지 모르겠는데 그냥 스프링 밑에다가 이제 짐을 싣기 위해서 여기다 부싱을 하나 추가해줬어. 내 손가락 보일 거야. 야, 우리 근영이 열일한다. 이 1.5인치 부싱을 넣어서 뒤처짐을 좀 방지해줬습니다. 예, 요거 중요합니다. 어휴, 야, 힘들다리. 견인장치 시치도 달려있고요. 야, 근데 그냥 너, 야, 거기 안에 들어가는구나.
<laughs> 차 밑에 차가 높긴 높다. 그렇습니다. 이게 글라디에이터 분들이 많이 의뢰하는 것 중에 스펙 중에 하나인데, 이제 3.5, 37을 많이 의뢰하시긴 하는데, 그래도 나는 좀 더 웅장해 보이고 더 크고 크게 보이고 싶다 그랬을 때 이제 선택하시는 게 4.5에 39입니다. 4.5에 39. 근데 이 친구는 키도 크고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, 왜냐 너무 높아버리면은 짐 꺼내거나 짐 실을 때 힘듭니다. 왜냐면 무거운 거를 이만큼 올려야 되잖아. 근데 어느 정도 낮으면 물건을 이렇게 넣을 수 있잖아. 근데 이 친구는 그 정도의 감안을 하고, 난 그래도 자세가 중요하고 하다. 그래서 튜닝도 목적, 자기한테 맞게끔 그런 거를 해주면 좋다. 하지만 이 친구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약간 높게 세팅을 했지만 그래도 주행감이나 이런 것도 잘 나오고 멋있잖아. 일단 봐봐. 넓고 높고. 야, 또 들린다. 야, 아휴, 돈이 많이 들었어요. 돈도 많이 들어가긴 했습니다. 하지만 스트레스 푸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했고, 나랑 충분히 상담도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난 이 친구한테 감사하고 고마운 점이 많아요. 우리 모든모터스가 이사할 때 정말 일조를 많이 해줘가지고 나도 아낌없이 넣어주긴 했어. 근데 하나도 안 아깝더라고. 뭐 이게 영상 찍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. 아, 그리고 요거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. 퓨리사의 주유구 캡입니다. 여기 또 간지가 나지? 요렇게. 원래 이렇게 밋밋하게 돼 있어. 근데 이렇게 좀 입체감이 있지. 손가락 넣어서 탁. 원래 순정은 이렇게 누르면은 열리게 돼 있거든. 이렇게 이렇게. 뭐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또 말씀드린 거지만, 항상 튜닝은 계획을 세우고 그 다음에 자기한테 맞게끔, 남한테 보여주는 게 튜닝은 아니에요. 차를 튜닝을 하더라도 자기의 운용 계획에 맞게끔 했으면 좋겠다. 이상입니다. 아무튼 그리고 또 뭐야, 글라디에이터나 뭐 랭글러나 어떤 차종이나 이제 예고 타스만 튜닝을 좀 할 거예요. 두 대 세 대 많이 하긴 했는데 데이터를 어느 정도 뽑았어. 그래서 타스만 튜닝을 많이 할 건데 이제 픽업의 지존도 한번 대봐야지. 튜닝은 어디라고! MODEUN MOTORS. 야, 들린다. 야, 씨, 야, 돈이 없댄다. <laughs> 큰일 났다, 씨.